올해는 입문반에서부터 이 얘기를 좀 강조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바꾼 거예요. 사람이 급하면 말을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제 예전에 막 실전에 가서 이렇게 막 얘기하고 했는데, 이제는 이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자, 요건 쉬운 문제니까 어, 풀이 시간 한 이 분만 드릴게요. 한번 시작해 보세요. 네, 보겠습니다. 실제로 아마 쉬웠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시험 시간에 한 삼십 초 정도 시간 내에 풀면 가능하잖아요. 우리가 가끔 문제들 중에 보면 야, 이걸 어떻게 시간 내에 풀지라고 하는 어려운 문제들이 있죠. 이런 문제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어차피 시간 내에 못 풀어라고 이렇게 문제들을 좀 이렇게 솎아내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 시험이 또 진짜 어렵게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 기출문제면은 그냥 이게 언제 기출문제가 됐든 뭐 오 급이 됐든 칠 급이 됐든 민경차가 됐든 구별하지 마시고 그냥 기출이면 다시 나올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면 출제자들도 밸런스, 어차피 시간은 총합으로 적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이냐. 그리고 나는 시간이 항상 부족하다. 어떻게 공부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들 많이 하는 게 이제 어, 시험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를 이제 시간을 재고 푸는 연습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사실 이제 그런 것들도 일정 부분은 어떤 이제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익히고 그다음에 시간 조절하고 이런 연습이 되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도 시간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단축이 된다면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학원이 발달된 곳은 어디죠? 누가 뭐라고 떠들어도 무조건 대치동이에요. 대치동에서 안 하는 방법은 효과가 없는 거예요. 대치동에서 시간 재고 풀어서 실력이 무조건 는다면 대치동에 시간 재고 하는 학원만 엄청 많겠죠. 모든 학원이 다 그냥 불러다 맨날 시간만 재고 풀겠죠. 그럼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자, 우리 공부를 앞으로 하겠죠. 그러면 이제 실력이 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상대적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엄청 많이 늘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조금 늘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게 시험 문제가 되게 어려우면은 또 공부 양에 따라서 영향을 다 받잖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어쨌든 확실한 건 열심히 해서 실력이 좋아지면 줍니다. 근데 두 번째가 중요해요. 뭐냐면 덜 읽으면 시간은 덜 걸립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 정답이 삼 번이에요. 그러면 용기를 가지고 읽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저는 키웠으면 합니다. 왜냐면 자, 이 시험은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시간을 무조건 줄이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는데 내가 공부만 해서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선택지를 혼심의 힘을 다해서 오엑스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오엑스가 정확하지 않다면 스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표시들을 평상시 공부할 때부터 명확하게 구별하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삼 번이다 라고 하면 문제를 풀 때는 이걸 안 읽으면 무조건 시간이 확보가 돼요. 왜냐면 일 번인 답도 많잖아요. 일 번인 것까지 치면 제가 이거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하는 방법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건 아까 말했지만 자기의 성향이라든가 또는 용기의 문제죠. 소중한 내 인생이 걸렸는데 내가 사 번, 오 번을 안 읽고 넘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용기의 문제거든요. 그럼 확신이 생겨야 되죠. 시험 때 쓰려면. 그래서 제가 올해는 입문반에서부터 이 얘기를 좀 강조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바꾼 거예요. 작년에는 나중에 가서, 왜냐면 사람이 급하면 말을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제 예전에 막 실전에 가서 이렇게 막 얘기하고 했는데, 이제는 그때는 처음에는 제가 입문할 때는 이걸 선택으로 얘기를 했어요. 작년에는. 올해는 근데 그냥 제 입장을, 뭐 본인들이 선택하는 건 자유겠지만 내 입장은 이렇다. 저 같으면은 안 읽겠다는 거예요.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첫 번째 시간을 줄여야 되고, 두 번째는 제 경험입니다. 제가 일단 답을 삼 번이라고 생각이 내 머리에 들어가 있으면 사 번, 오 번을 그다지 열심히 읽지 않더라고요. 한번 답을 정하고 나면, 저의 경우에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조금 더 꼼꼼하게 삼 번에 확신성을 주고 사 번, 오 번을 아예 읽지 않는 게 시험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결론을 내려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자, 똑같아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좀 쉽게 될 사람인지 오래 걸릴 사람인지를 판단하라고 그랬잖아요. 뭐도 해보냐면 이것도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답을 이렇게 찾고 그냥 넘어가서 이렇게 풀어봤는데 끝까지 읽는 것과 이렇게 푸는 거에 정답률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 라고 하면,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이게 상대적으로 이제 이게 반사적으로 좋은 효과가 뭐냐면 아까 말했죠. 난 뒤에 걸 안 읽겠다고 생각하면 되게 꼼꼼히 읽어요. 생각보다. 근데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절대 시험 시간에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문제를 서둘러서 풀고 빨리 푸는 건 방법이 될 수 없어요. 그렇게 되면 무조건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맞출 수 있는 문제를 틀려버리고 그 시간을 아껴봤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훈련을 해가지고 어, 그 실력이 늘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오엑스가 건너뛰는 게 많으면 이게 또, 또 의미가 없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실력이 쌓으면서 자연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검증할 시간이 될 거니까 한번 검증을 해보세요. 자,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자, 이 문제 이제 우리 앞 시간에 했던 거가 바로 떠올랐어야 되는 게, 자, 여러분들 여기 지수가 나와 있죠. 지수. 지수는 상대 수치의 대표적인 거죠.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많이 들어본 지수는 뭐가 있습니까? 어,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우리 패가망신의 지름길 주가지수. 그죠? 주가지수를 많이 아시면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망한다고 하니까 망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주가지수는 모르셔도 돼요. 어쨌든 지수. 그 주가지수가 뭡니까? 자, 한국의 코스피. 그러면 이게 아, 기억이 안 난다. 천구백팔십 년인가? 하여튼 그때의 코스피 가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때가 백이면 그걸 기준으로 이제 값을 매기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도 이제 어느 날 기점으로 매겼겠죠? 근데 뉴스에서 이렇게 말하진 않죠. 미국의 주가 지수는 한국의 주가 지수보다 열 배가 높습니다. 또는 막 미국인 지금 나스닥이 막 이제 만 오천, 만 육천 막 하는데 코스피는 삼천 좀 넘잖아요. 그럼 여기는 막 다섯 배가 더 높아? 이렇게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상대 수치이기 때문에 그냥 한국 내에서만 코스피는 얘기해야 되는 거고 나스닥은 나스닥 내에서만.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죠. 전나라에 비해서 몇 퍼센트 포인트 올랐다 떨어졌다, 또는 몇 퍼센트 올랐다 떨어졌다. 이렇게 나스닥 내에서만, 코스피 내에서만. 그러니까 완벽하게 뭐가 되는 거예요? 상대 수치죠. 그러면 이 생각을 해야죠. 상대 수치인데 그럼 이거 왜 만들었을까? 그렇잖아요. 이거 왜 만들었을까도 중요한 거거든요. 함정 팔려고 만들었겠어요? 피셋 문제 내려고 이 지수를 만들었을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지수를 만든 이유가 중요합니다. 왜? 문제를 풀 때 마찬가지예요. 자, 지수가 나왔을 때 우리가 지수를 대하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게 상대 수치니까 그 상대 수치, 절대 수치의 함정이라든가 어떤 개념에서 혼동이 오면 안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지수를 쓰는 이유는 계산이 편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할 때 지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면 그걸 이용하는 게 더 좋다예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지수가 아니라 지수하고 똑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비중이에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에서 자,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럼 이거는 몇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팔 퍼센트가 증가했으니까 십 퍼센트 증가한 거 맞죠? 팔십 퍼센트였는데 거기서 팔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하면 팔십팔이잖아요. 이거 계산하기 쉽죠? 근데 숫자로 막 구천육백팔십 막 이렇게 막 이런, 이런 가격을 백으로 이렇게 기준을 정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림셈을 해가지고 어떤 가격이 나오면 이렇게 백팔이라고 쓰는 거죠. 그럼 우리가 요거만 보면 어 이거 팔 퍼센트네. 근데 이쪽을 보는 순간 오, 계산이 어렵죠. 그러니까 시험에 지수하고 절대 수치가 같이 나오면 계산할 땐 뭘 쓰는 거다? 지수를 쓸 수 있으면 그게 더 좋다는 거예요. 어떤 출제자도 이 지수가 대부분 소수점 첫째 자리가 됐든 둘째 자리가 됐든, 자, 얘는 딱 보니까 생긴 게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거죠. 이게 어림값이에요. 근데 어, 출제자가 이 지가 낸 자료인데 저 절대 수치를 계산했을 때는 오 퍼센트 넘게 증가했는데 상, 지수로 계산했을 때는 오 퍼센트 안 되는 걸 내는 애가 있을까요?
안 되죠. 지가 낸 문제 자체가 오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애가 문제를 내도 절대 지수, 절대 수치의 그 비율이랑 상대 수치의 비율은 부등호 관계가 바뀌는 걸 절대 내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뭘 쓰는 게 무조건 좋다? 지수가 있다면 계산 때 지수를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자, 여기서 확장을 하면 비중이 나와도 비중으로 계산하는 게 통상적으로 훨씬 더 쉽겠죠. 절대 숫자는 크잖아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지금 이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안 나와 있잖아요. 만약에 나와 있다 치면 표가, 여러분들 지금 뭐 우리 삶의 의욕이 떨어질 정도로 집값이 올라갔잖아요. 집값 나오면 자릿수가, 자, 우리 자릿수는 외우고 있죠? 자, 십억의 몇 자릿수예요? 열 자릿수. 이런 거, 이런 쓸데없는 거 해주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좋은 수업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세도 돼요. 근데 십억이 열 자릿수래요. 그럼 열 자릿수가 막 나와야 되죠. 그러면은 너무 계산하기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같이 나왔어도 뭘 봐야 된다? 지수를 봐야 된다. 아시겠죠? 근데 이 문제는 지금 딱 보시면 지수만 나와 있지 뭐가 없어요? 가격이 없죠. 가격이 없습니다. 그럼 얘도 뭐만 나온 거다 지금? 상대 수치만 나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서 어? 옳은 것이네? 그러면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비교하고 이렇게 비교하고 이렇게 비교하는 것만 같겠죠. 그러니까 일 번을 보시면 가 지역에 다 지역에, 그러니까 그냥 틀린 거예요. 이 숫자가 아무리 간단하든 이걸 읽을 필요도 없을 실력을 만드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번 보시면 나 지역에 서로 다른 두 지역에, 그러면 이것도 틀렸죠. 그 다음에 삼 번을 보시면 다 지역에 일월, 삼월. 자, 같은 지역이니까 비교가 가능하죠. 근데 다 지역의 일월은 백이고 삼월은 백이니까 자, 똑같죠. 그리고 우리는 이 D는 읽을 필요는 없겠죠. 자, 근데 요 뭐 가는 지금 일억 사백만 원이 돼야 되는데 자릿수 혼동을 한 거죠. 사천만 원은 사십 퍼센트니까 이제 이거는 뭐 자릿수 혼동한 거고. 자, 오 번 한번 읽어볼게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칠월에서 십이월 동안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각 지역에서 매월 상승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칠월에서 십이월 동안인데 여기 요렇게가 지금 감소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틀렸죠. 그러니까 요거는 비교할 수 있는 건데 수치가 틀려서 틀린 겁니다. 얘는 함정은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지금 칠월에서 십이월이니까 여기 지금 칠월에서 십이월이기 때문에 요거는 비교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여기는 유월이잖아요. 그러니까 매월 상승했다고 하니까 얘를 기준으로 얘부터 증가했다, 증가했다 이렇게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잘못 보셔가지고 요것도 하시는 분이 이제는 없겠죠. 여러분들이 뭐 이건 너무나 명확하게 한번 배우고 나면 절대 헷갈릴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배웠으니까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다음에 이제 자, 요, 음, 순서를 바꿔서 이제 사 번 문제를 먼저 할 건데, 이게 원래 제가 보통 처음 푸시는 분들한테 시간을 오래 드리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은 이 분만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자, 체크를 해보십시오. 시작하세요.